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난주부터 해서 돈방석이라고 하는 것이 많이 소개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둘러봤는데, 주로 이제 소개가 될 때 가장 큰, 이제 주요 포인트로 잡고 있는 게 아이크래프트에서 만들었습니다. 아이크래프트 부사장님이 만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홍보가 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지금 1000회 정도 다운로드가 됐는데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여기 앱 정보를 보면 돈방석이라고 하는 것은 블록체인에 기반한 새로운 이벤트 광고 마케팅 플랫폼이다. 광고를 보게 되면 IDC라고 하는 이 코인을 획득을 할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나온 시점을 보면 하단에 여기 출시 일자가 8월 19일 날이라고 되어 있고요. 요게 앱 심사 요청 일자일 겁니다. 그리고 9월 14일 날에 나왔는데 현재 버전은 1.14로 9월 18일 날에 한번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요게 집계가 정기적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현재는 1000회 이상 다운로드가 돼 있다. 자, 그런데 많은 그 홍보가 되고 있는 이 아이크래프트 주식회사에서 만든 것이 맞냐라는 거죠, 제 입장에서는. 그래서 아이크래프트를 이제 그 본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2000년 1월 달에 이제 설립이 된 회사인데 여기 대표이사님으로 박우진 님이라고 이제 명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표번호 전화로 전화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돈방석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와 여기에 나와 있는 주소지는 동일을 한데 아이크래프트에서 만든 돈방석이 맞느냐는 거죠. 그래서 대표번호로 전화를 하니까 아이크래프트 누구누구입니다 라고 전화를 받으셨고, 제가 질문을 돈방석을 만든 게 맞느냐라고 하니까 다른 번호로 안내해 드리겠다라고 하고, 또 그쪽으로 전화를 하니까 또 아이크래프트입니다 라고 먼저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러저러 여러 가지 좀 궁금한 사항을 일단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으로 지금 여기 보면 관련 기사글도 이제 쉽게 확인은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 아이크래프트와 KFA와 손잡고 블록체인 광고사업 확장 추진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CEO 스코어 데일리에 보면 아이크래프트가 한국 프랜차이즈 산업협회와 업무 협약을 맺었다라고 되어 있고, 블록체인 광고 플랫폼에 여기 돈방석이라고 서비스 확대라고 이렇게 나와도 있습니다. 그래서 설치를 일단 해봤습니다. 여기 우측에 나와 있는 게 이제 제 잔고입니다. 여기 보면 이 IDC 코인이라고 이제 명기가 되어 있던 그 코인을 지금 획득을 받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10개를 일단 지급받은 상태인데, 이것을 보면 원래 생성 기념으로 10개의 IDC 코인을 그냥 기본적으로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배너 광고와 광고 기반 플랫폼이기 때문에 앱 홈페이지 그 앱 화면에 제일 첫 페이지에 나와 있던 제휴 광고나 배너 광고를 보게 되면 이와 같은 IDC 코인을 이제 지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미션 보상이라고 해서 0.1개를 받았고요. 제휴 광고 보상 그 광고가 있는데 요거를 보게 되면 0.001개의 IDC 코인을 지급받을 수가 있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닝이라고 하는 것들, 여기를 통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어찌됐건 10개를 받았어요. 그러면 이 내가 지급받은 이 IDC 코인, 그리고 앞으로 광고를 보게 되면은 채굴되는 이 IDC 코인에 대한 용도와 이제 가격은 어느 정도인가가 궁금해지는데, 사실 IDC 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아직 상장은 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가 돈방석 백서이고요. 여기 이제 tokenomics 정보를 좀 볼게요. Tokenomics 정보는 돈방석에서 20억 개의 토큰을 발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전체 이제 presale이나 공개 판매의 10% 정도가 이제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2억 개 정도가 되는데, 여기 보면 하단에 토큰이 ERC1155 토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이고 아직까지 상장은 되지 않았습니다. 담당자 말씀으로는요. 그러면 이 IDC 코인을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느냐를 봤을 때 여기 그 NFT 주조 및 거래 서비스에 활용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IDC 코인을 가지고 나중에 지금 이제 그 앱이 이제 나온 거고요. NFT라고 하는 것도 이제 개발이 될 건데, 이 광고 플랫폼 자체가 이제 NFT화를 해서 이 IDC 코인을 가지고 NFT를 구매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지금 돈방석에서는 자체적인 메인 네트워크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AD체인 블록체인이라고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는데, 여기 이정표에도 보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2022년 4분기 때 현재 지금 시점에서 보면 프라이빗 세일을 이제 시작을 곧 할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IEO 상장 신청이라고 되어 있는데 신청이고, 요게 이제 상장으로 넘어가려면 내년도 1분기 또는 2분기까지로 넘어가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내년도 3분기 때 testnet을 진행을 하고 내년도 이맘때쯤에 mainnet을, 자체적인 mainnet을 출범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지금 아직까지는 여기 배너 광고들을 보면 아직까지 많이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다. 9월 14일 날 등록이 되기도 했겠지만 어찌됐건 이 돈방석이라고 하는 이 어플을 통해 가지고 많은 또 채굴을 하기 위해서나 또는 돈방석이 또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배너 광고라고 하는 게 붙어야 되는데, 이 토큰에 대한 이제 그 구조 자체적으로도 봤을 때 어떤 사업주가 본인 이제 그 회사의 제품들이나 또는 광고를 등록을 하기 위해서 등록을 하게 되고, 그러면 우리는 이 광고 배너 광고를 통해 가지고 일정량의 IDC 코인을 획득을 하게 되고, 나머지 이제 그 광고 수수료를 이제 돈방석 이제 이제 재단에다가 이제 수수료를 일부 가져가는 시스템으로 흘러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적으로 광고 기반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런 배너 광고와 이제 많이 또 붙어야지 많이 좀 될 것이고요. 즉, 많은 생태계 확장이나 또는 이제 많은 업주들이 여기로 이제 모여들어야만이 이제 장기적으로도 크게 잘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현재 저는 이렇게 지금 세팅을 해서 일단은 채굴을 일단 해보는데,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런지는 개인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